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뱀띠분들 반갑습니다. 벌써 오월달이네요. 자, 오월 하면 어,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어린이날, 어, 어버이날, 스승의 날 등이 떠오르는데요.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전하면서 사랑과 정을 듬뿍 느끼는 오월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월에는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번에도 아주 하나하나 꼼꼼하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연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달 뱀띠분들의 연애운은요. 자, 여기 카드를 보면 어, 큰 바위 사이에 사랑이 어, 이렇게 끼어 있는 모습이죠. 자, 바위는 어려움이고 내가 원치 않은 어떤 외부적인 환경에 우리의 사랑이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부담을 느끼면서 심리적으로는 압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오월에 있습니다. 자, 우리 왜 사랑은 하지만 나랑 뭔가 의견이 대립되거나 또 우리 둘은 문제가 없는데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둘 사이에 이 사랑이 예, 좀 삐그덕거릴 수 있는 모습이 오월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뱀띠분들이요, 굉장히 다혈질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랑 생각이 조금 다르다 그러면 일단 화부터 내는 경우가 많아요. 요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짝꿍이 많이 힘들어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아, 뭔지 모르게 생각이 다르고 또 이제 예, 다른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 내 뜻대로 이 연애적인 부분에서 뭔가 풀리지 않다고 일단 욱 하는 거, 어, 하시기 전에 일단 좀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내가 순간 화가 나는, 어, 이런 어떤, 어, 행동으로 포, 표출을 하게 되면 짝꿍은 더 힘들겠구나. 요거 꼭, 어, 알아차려, 알아차려서 조금 우리 짝꿍을, 에, 배려하시는, 어, 그런, 어, 마음을 쓰셔야지만 오월에는요, 우리의 사랑이 무탈하게 진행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썸을 타는 과정에 약간의 어려움이, 예, 요것들이 갈등으로 조금 조금 쌓이게 되면요, 어, 사랑으로 진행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솔로이신 분들 오월에는, 어, 내가 원하는 사람과 사랑하기가 생각보다, 아, 쉽지 않으니까요. 내 마음을 조금 순화시키는, 어, 요런, 어, 이렇게 숨, 숨을 좀 고르는 그런, 어, 시간들을 가지실 필요가 있고요.
짝꿍 있으신 분들도 나랑 생각이 달라도 절대로 욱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만 한 박자 쉬고 어, 상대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조금 배려하고 이해하는 그런 마음을 먼저 쓰신다 그러면요, 요렇게 갈등하는 운이 와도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무턱대고 화부터 내지 마시고 저 사람 왜 저래 하면서 고개부터 어, 이렇게 설레설레 흔들지 마시고요. 아, 무슨 이유가 있겠지, 한번 왜 그랬는지 한번 이야기 좀 들어봐야지 하는 마음으로 어, 이 관계를 유지하시면 어, 뭔가 부딪힐 것 같아가도 어, 별일 아니게 해결이 되면서 더욱 항상 이렇게 위기를 겪고 나면요, 둘 사이는 더 돈독해집니다. 그러니까 오월에는 절대로 욱 할 때마다 아, 이러면 안 되지, 예, 스스로를 잘 컨트롤하면서 연애적인 부분을 알콩달콩 어, 이어해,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직장에서의 모습은요. 아, 직장에서는 왜 이렇게 일이 많죠? 너무 바빠요. 그냥 엉덩이 붙이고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를 갔다 오면 온몸에 진이 다 빠져요. 그래서 에너지도 빠지고 지치고, 오월 되면 날씨도 따뜻하니 왜 요럴 때 이제 우리, 에, 춘곤증도 오고 일에 집중도 안 되고 이럴 수 있어요. 자, 오월에는요, 내가 조금 내 스스로의 건강관리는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의 업무가 많다 보니까 특히나 노를 못 하시는 분들, 일에 치여서 아이고 힘들어 라고, 아, 이렇게, 아, 내가 직장 다닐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오월에는 일이 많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 일을 그냥 또 빠르게 예, 처리하려고 하는 요 욕심 때문에 조금, 어, 건강상의, 예, 피로가 누적될 수 있다는 거, 요거만 주의하시면서 발빠르게 움직이시면요, 오히려 직장에서 인정도 받고 또 상사로부터 사랑도 받고, 그래서 뭔지 모르게 하나하나씩, 예, 예, 풀리는 그런, 어, 과정을 겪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못해요 하고 발 빼지 마시고요. 어, 좀 힘들지만 해볼게요 라고 하면서 요령껏 하도록 하세요. 그렇다고 그냥 너무 그냥, 아, 몸 바쳐서 하시다가 과로로 피곤해서 못하겠어요 하고 포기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요령껏, 어, 직장생활 오월에는요, 조금 이렇게 꾀도 좀 부리면서, 어, 해 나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내부적인 부분을 조금 충실하셔야 돼요. 밖으로 확장하는 것보다는요, 지금 어, 하고 있는 그 일의 내부적인 상황, 그리고 어, 함께하는 사람들하고 어, 마음을 잘 맞추면서 사업을 좀 알차게 다지는 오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장보다는 지금 하는, 어, 그 일에서의 조금, 어, 집중을 높이시고 또, 어, 마, 마음 맞춰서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아, 좀 돈독할 수 있게끔 내부적인 걸 조금 신경 쓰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혹시 뭐 저처럼 상담하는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람을 이렇게 살리는 뭐, 어, 어, 간호사, 의사, 그리고 조금, 음, 아이들 가르치는 뭐 요런 업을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오월에는 그래도, 어, 내 능력을 발휘하면서, 어, 점점 이렇게 식구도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오월에 있어요. 그래서 안으로는 굉장히, 에, 이렇게 탄탄해지는, 그리고 아주 내실이 꽉 차는 그런 모습이 있으니까요. 어, 함께하는 사람들하고 조금 요럴 때는, 어, 조금, 어, 서로의 친밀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 뭐 모임이라든가 요런 거를 또 이제 회식이라든가 요런 걸 조금 하시면, 하시면서, 어, 서로를 좀 친목을 도모하시면 하는 사업도 훨씬 더, 어, 능률이, 예, 더 좋아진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자, 오월에 지금, 음, 하는 일에서 분명히 성과가 납니다. 그러니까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도, 어, 이렇게 말로써 아니면 이렇게 선물을, 어, 해서 으쌰으쌰 하시면 하시는 사업이 훨씬 더 번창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재물운을 보니까요. 자, 요 카드는요, 티클 모아 태산이 되는 모습이에요. 돈을 벌 수 있는 일들이, 어, 참 많이 여기서도 조금 들어오고 여기서도 조금 들어오고 해서 조금 조금 들어오는 이 어떤 수익이, 오, 굉장히 많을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우리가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발빠르게 움직인 만큼 분명히 금전적인 성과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어, 투자도요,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럿이 하는 투자에서 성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어, 요런 거 투자해 놓으셨다 그러면 조금 더, 어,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시면 요런 것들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오월에는, 어, 금전적인 부분, 아, 저거 괜히 저 일 해서, 어, 별로, 어, 성과, 어, 이익이 안 남는데 할까 말까 뭐 이렇게 망설이다가 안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데요, 하셔야 돼요. 오월에는 조금 조금 내가 이렇게 씨앗 뿌린 것이 거기서, 어, 성과를 내게 되니까요. 오월에는 조금 힘들더라도 나에게 어떤 일감이 들어온다 그러면 열심히 노를 저으셔, 저으셔서 금전적인, 음, 어, 이렇게, 예, 성과를, 어, 조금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일거리도 많고요. 돈으로 이렇게, 예, 우리가 얼마든지 나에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다라고 하니까 이 기회들을 잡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대인관계에서의 모습은요. 대인관계는요, 어딜 가든 내가 조금 인정을 받아요. 그리고 내가 조금 리더처럼 사람들을 관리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요럴 때 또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리더처럼, 어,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될 때는 또 내가 돈을 쓸 때는 조금 쓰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사람들하고의 만남에서 내가 조금, 음, 베풀기도 하고 또, 어, 베풀었더니 또 인정을 해주면서 그 사람들이 또 내가 하는 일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 내가 수익적인 부분으로 연결이 되는 뭐 사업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게 이제, 예, 그 관계가 나에게는 물질적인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요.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좀 돈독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근데 요 카드는요, 리더로서, 어, 내가 뭔가 이끌어서, 어, 내가, 어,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또 간혹, 어, 또 우리가 리더는 이제 큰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소소한 거에 우리가 조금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한 구설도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어쩔 수 없죠. 우리가 다 완벽하게 모든 걸 다, 어, 채울 수는 없고요. 지금은, 어, 오월에는 특히나 좀 큰 그림을 보면서 소소한 부분에서 내가 아, 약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큰 그림을, 에, 그리는 입장에서는요, 오히려, 어, 그렇게 큰 그림을 그리면서 진행을 나, 해 나아간다 그러면 나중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들려오는 구설 그닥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대신 이제 누군가를 무시하거나, 어, 어, 조금 내가, 어, 내 주장이 너무 강하지만 않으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나에게는 도움이 되는 오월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월에 처신법을 보니까요. 오월에는 우리 뱀띠분들이 뭔가 성과가, 아, 작은 듯 해도요, 요런 것들이 웬만한 것들이 성과를 다 내서요, 한 달을 통계로 이렇게 보면, 어, 내가 오월에는 많이 성장했네, 오월에는 조금, 음, 많이 벌었네 라고 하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너무 조바심을 내지 마세요. 그리고 빨리 해야지 하고 내 스스로가 자꾸만 채찍질 하지 마시고, 어, 아까 사업에서도 어, 안에서 같이 하는 이 분들하고, 어, 친목을 잘 도모해야 됩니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갈등이 생기게 되면 나는 지금 뭔가 어, 하나하나 이뤄 나가는데 어, 태클을 걸고 마음이 안 맞아서 갈등이 생기면 많은 부분에서의 성과들이 좀 이렇게 어긋날 수 있게 됩니다. 오월에는요, 내가 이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잘만 어, 유지해 나간다 그러면 많은 성과를 볼 수 있는 게 오월에 있습니다. 오월에는 결승선에 내가 딱 들어가서 와, 성공했어, 승리야 할 수 있는 어, 성공의 트로피를 딱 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오월에 있으니까요. 내가 좀 숨고르기 하면서 주변 사람들과 같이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림을 그리시면 오월에 많은 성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아까 처신법에서도 뭔가 성과를 내고, 아, 딱 그냥 마무리도 아주 이렇게, 에, 그동안 안 됐던 일들도 해결이 되면서, 어, 성과를 낼 수 있는데요. 내 스스로가 오월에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 내 스스로가 이렇게 갈등을 많이 하고, 어, 갈등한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대요. 될까? 어, 막 이렇게. 그래서, 어, 자신감이 넘쳤다가도 또 집에 오면 극 우울해지고 내가 잘 가고 있나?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어, 좋았다가 나빴다가 어, 요런 감정 기복이 조금 있을 수 있대요. 요거만 잘 관리하세요. 예, 요거만 잘 관리한다 그러면 오월에는요, 이 소소한 성과들이 내가 큰 어떤, 어, 결과를 낼 수 있게 에, 가는 운이니까요. 요 운을 우리는 좀 내가, 어, 감정적인 부분에서 컨트롤만 잘하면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수호신은 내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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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정 기복에 스스로가 빠져서요. 이거 분명히 될 일인데도 본인이 아, 이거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할래. 그리고 난 저 사람하고는, 어, 도저히 일 못하겠어 하고, 어, 등을 돌리기 때문에 소통이 돼서 그 다음에 성과를 낼 그, 어, 순간에 놓쳐버릴 수 있다라고 하니까 오월에 뱀띠는 어, 욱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좀 더 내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고 그 다음에 뭔가 감정적으로 올라올 때 내 마음을 잘 다스리도록 요거만 컨트롤 알아차림 하시면 오월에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행운의 색깔이요, 무지개 색깔이에요. 자, 무지개는요, 나에게, 어, 우리 왜 행운의 무지개잖아요. 그쵸? 나에게, 예, 무지개처럼 어떤 기적적인 일, 그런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럴 때, 어, 내 계산이랑 달라! 이래서 화를 내거나, 어, 어, 불안하니까 포기하거나, 집중 안 하고, 어, 겉돌고, 이러면 이 기회를 우리는 놓쳐버리게 돼요. 자, 무지개에 에, 이런 기적을 마음속에 그리면서 좀 여유롭게 오월을 맞이하시면 많은 부분에서 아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니까요. 자, 오월달도 우리 뱀띠분들 파이팅 하세요.